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바이오 플랫폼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단순한 바이오 종목 소개가 아니라 왜 이 회사는 테마주로 보면 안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를 많은 분들이 이중항체 회사라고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회사를 이중항체 테마주로 분류하는 순간 이 기업의 본질을 놓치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에이비엘바이오는 신약 한두 개에 베팅하는 회사가 아니라 약을 계속 만들어낼 수 있는 플랫폼 기업입니다. 요즘 바이오 시장을 보면 이중항체 회사들이 정말 많습니다. 대부분 비슷합니다. 항암제, 면역항암, 피디일, 피디, 엘일, 사, 일비비 등등. 문제는 이 영역이 이미 글로벌 경쟁이 포화 상태라는 점입니다. 빅파마부터 스타트업까지 다 뛰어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중항체 기업들은 임상 하나 잘 나오면 급등, 안 나오면 급락 이 구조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런데 에이비엘바이오는 이 경쟁판에서 의도적으로 한 발 비켜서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의 선택은 암이 아니라 뇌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항암 중심 경쟁에서 벗어나 중추신경계, 즉 뇌 질환을 정면으로 노립니다. 알츠하이머, 파킨슨병, 퇴행성 뇌질환 등 이 시장의 특징은 분명합니다. 치료제가 거의 없고 임상 실패가 많다는 점입니다. 그런데도 전 세계 빅파마들이 계속 도전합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성공하면 시장이 말도 안 되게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뇌질환에는 넘지 못한 벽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혈액뇌장벽 비비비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비비비를 뚫는 그랩바디 B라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뇌는 외부 물질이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게 강력한 방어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혈액뇌장벽 비비비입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약이 아무리 좋아도 뇌 안으로 못 들어가면 의미가 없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이 문제를 정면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 결과물이 아이지에프이라을 활용한 그랩바디 B 플랫폼입니다. 쉽게 말하면 약을 뇌로 억지로 밀어넣는 방식이 아니라 뇌가 스스로 받아들이는 경로를 이용하는 셔틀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기술은 하나의 약에만 쓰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의 가치를 가장 먼저 알아본 곳이 있습니다. 바로 글로벌 빅파마 사노피입니다. 사노피는 에이비엘바이오의 특정 파이프라인이 아니라 비비비 셔틀 플랫폼 자체에 베팅했습니다. 계약 규모는 수조 원. 이건 단순한 계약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기술이 앞으로 수많은 뇌질환 치료제에 쓰일 거라고 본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국내 이중항체 기업 중 이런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 최근 로슈가 알츠하이머 치료제 임상 데이터를 발표했습니다.
비비비 셔틀을 적용한 치료제였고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낮은 용량, 높은 효과, 부작용 감소. 이제 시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비비비 셔틀은 컨셉이 아니라 이제 실제로 통하는 기술이다. 이 순간 에이비엘바이오의 그랩바디 비가치도 같이 재평가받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에이비엘바이오의 진짜 무서운 부분은 씨엔에스를 넘어선 확장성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 그럼 에이비엘바이오는 뇌질환 회사네? 아닙니다. 그랩바디 B는 전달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지금 비만, 근감소증, 그리고 알엔에이 치료제 전달체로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아이오니스와 공동 연구 및 발표될 논문. 이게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뇌회사가 아니라 플랫폼 회사라는 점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이중 항체 테마주가 아닙니다. 그리고 임상 하나에 운명 걸린 회사도 아닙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비비비를 뚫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글로벌 빅파마가 검증했으며 반복 사용 가능한 플랫폼을 가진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바이오판의 플랫폼 대장주로 봐야 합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파이프라인도 허약하지 않습니다. 플랫폼 회사라고 해서 실전 파이프라인이 없는 건 아닙니다. 에이비엘 일일일, 에이비엘 오공삼, 에이비엘 공공일 등은 이미 임상 단계에 올라와 있고 특히 사 일비비 기반 면역 항암제는 기존 독성 문제를 구조적으로 회피합니다. 즉, 플랫폼 실전 수익 파이프라인, 이 두 개가 동시에 굴러가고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가 왜 지금 주목받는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글로벌 빅파마들의 비비비 셔틀 경쟁, 씨엔에스 치료제 재도전 흐름, 코스닥 활성화 정책 등 이벤트가 있습니다. 지금은 실적 없는 바이오가 아니라 기술 검증된 플랫폼 바이오가 재평가받는 구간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이 흐름의 정중앙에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리스크가 없을까요? 물론 리스크는 있습니다. 씨엔에스 임상은 실패 확률이 높다거나 주가 변동성이 크다는 점을 감안해서 투자해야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에이비엘바이오는 한번 실패하면 끝나는 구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플랫폼은 남고 다음 파이프라인에 다시 적용하면 됩니다. 최종 결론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단기 이벤트로 접근할 종목이 아닙니다. 이 회사는 한국에서 드물게 나온 글로벌 레벨의 바이오 플랫폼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중항체가 아니라 비비비를 뚫는 플랫폼으로 봐야 합니다. 이상으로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